불후의 명곡에서 박지현의 5분간의 무대가 나훈아 선배의 찬사를 이끌어냈다. 나훈아 선배는 "내 양아들 박지현, 드디어 평생의 꿈을 이뤘다고 극찬했다. 최근 방송된 KBS 1의 인기 음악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에서 박지현은 단 5분의 무대로 관객을 완전히 사로잡으며 그동안 보여준 모습들을 한층 더 뛰어넘는 예술적 깊이를 선보였다. 이날 그의 무대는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과 완벽한 무대 매너에 그치지 않았다. 박지현은 이 무대에서 자신만의 음악적 철학과 감정을 진지하게 풀어내며 관객과 깊은 교감을 이루었고, 그 결과 그를 오랫동안 존경해온 선배 나훈아에게서 극찬을 받는 기쁨을 누렸다. 나훈아 선배는 박지현의 무대를 보고 "내 양아들 박지현, 드디어 내 평생의 꿈을 이뤘다고 고백하며 그가 자신이 원하는 음악적 유산을 온전히 계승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모습을 보고 깊은 자부심을 느꼈다고 전했다. 박지현의 이번 무대는 그가 단순한 가수로서의 뛰어난 능력을 넘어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한 자리였다. 그는 무대 위에서 음악을 넘어서는 감동적인 서사를 풀어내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가능성을 한층 넓혔다. 이 공연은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박지현의 예술적 성장과 음악적 철학. 박지현은 그동안 음악적으로 많은 변화를 거쳐왔다. 트로트의 전통을 기반으로 하되 그는 항상 새로운 시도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이번 무대에서 박지현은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확고히 하면서도 나훈아 선배의 음악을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는 능력을 보여주었다. 박지현의 음악적 철학은 언제나 감정의 전달에 중점을 두었다. 그는 노래를 부를 때 단지 가사를 소리내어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감정의 깊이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풀어내며 관객과의 소통을 이끌어낸다. 박지현은 또한 무대에서의 표정과 몸짓을 통해 노래의 감정을 더욱 강렬하게 전달하는데, 이는 단순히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선 예술적 깊이가 담겨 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표정 변화, 손짓, 발걸음 하나하나가 그 노래 속의 감정을 그대로 전달하며 무대와 관객 사이의 간극을 좁혔다. 박지현에게 무대는 단순한 공연장이 아니라 감정을 나누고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특별한 공간이었다. 그가 이번 무대에서 나훈아 선배의 곡을 재해석할 때도 곡의 본래 의미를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터치를 가미해 새로운 감동을 선사했다. 나훈아 선배의 깊은 찬사와 그 의미. 박지현의 이번 공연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그가 존경해온 선배, 나훈아 선배에게 큰 찬사를 받았다는 것이다. 나훈아 선배는 그간 수많은 후배 가수들에게 자신의 음악적 유산을 전달해왔고 후배들이 자신의 음악을 계승하는 모습을 보고 큰 자부심을 느끼곤 했다.
박지현은 그 선배의 바람을 그대로 이어받아 나훈아 선배의 음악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풀어내며 그의 음악적 유산을 계승하는 동시에 발전시켰다. 나훈아 선배는 박지현의 무대를 보고 "내 양아들 박지현, 드디어 내 평생의 꿈을 이뤘다"고 말했다. 이는 단순히 박지현의 무대가 훌륭했다는 칭찬을 넘어서 그가 나훈아 선배가 원하는 음악적 유산을 넘어서 발전하는 모습을 보고 받은 깊은 감동의 표현이었다. 박지현에게 나훈아 선배는 단순한 스승이 아니라 어린 시절부터 그가 음악을 배우고 영향을 받은 큰 인물이었다. 박지현은 나훈아 선배의 음악을 듣고 자라며 그 곡의 깊이와 감동을 자신의 음악에 녹여내려 노력해왔다. 그 결과 이번 무대에서는 나훈아 선배의 곡을 현대적인 스타일로 풀어내면서도 그 안에 담긴 감정과 메시지를 온전히 전달할 수 있었다. 나훈아 선배는 박지현이 그가 꿈꿔온 방식으로 자신의 음악을 계승하고 발전시켜 나가고 있다는 사실에 깊은 자부심과 기쁨을 느꼈다. 박지현의 감동적인 무대와 그의 음악적 열정. 박지현은 이날 무대에서 단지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선 감동적인 공연을 선보였다. 그가 부른 노래는 단순한 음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인생 이야기를 풀어내는 예술적인 작업이었다. 박지현은 노래 속에 담긴 메시지를 관객들에게 전하기 위해 자신의 목소리로 감정의 깊이를 표현했고, 그로 인해 관객들은 그의 무대를 보고 감동을 받았다. 그는 노래를 통해 관객들과 하나가 되는 경험을 선사하며 그 순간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감정의 진폭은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박지현의 무대는 그가 가수로서 단순히 뛰어난 능력을 넘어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자질을 입증하는 시간이었으며, 이는 그가 그동안 축적해온 음악적 열정과 애정을 바탕으로 이루어진 성과였다. 박지현은 그동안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으며, 그가 선보인 이날의 공연은 그의 음악적 성장과 발전을 상징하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또한 그의 음악적 열정은 무대 위에서 온전히 드러났으며, 그 열정은 곧 관객들과의 교감으로 이어져 큰 감동을 주었다. 트로트의 미래와 박지현의 음악적 도전. 박지현은 이번 무대에서 단순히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가는 것에 그치지 않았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박지현은 트로트의 뿌리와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그 안에 새로운 요소들을 가미해 이 장르를 한층 더 풍성하고 다채롭게 만들어가고 있다. 트로트는 이제 더 이상 단순히 과거의 유산에 그치지 않고 박지현을 통해 현대적인 감각과 스타일을 입어 새로운 시대의 음악으로 거듭나고 있다.
박지현은 자신만의 고유한 음악적 색깔을 발전시키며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시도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이제 트로트를 넘어서 대중음악의 중요한 한 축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박지현은 앞으로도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트로트라는 장르의 발전 가능성을 열어갈 것이다. 팬들과의 교감, 박지현의 진정성. 박지현은 팬들과의 교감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수로 유명하다. 그는 무대에서 항상 자신의 진심을 담아 노래하며 팬들에게 감동을 전달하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는다. 이날 불후의 명곡에서도 박지현은 자신의 음악적 열정과 애정을 팬들에게 고스란히 전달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가창을 넘어 관객과의 깊은 교감을 만들어내는 예술적인 순간이었다. 박지현은 팬들과의 소통을 가장 큰 힘으로 여기며 그들의 응원과 사랑이 자신에게 큰 동기부여가 된다고 자주 이야기한다. 그는 언제나 팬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이번 무대에서도 박지현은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는 한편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는 시간을 가졌다. 박지현의 무대는 언제나 팬들과의 진정한 소통을 중요한 요소로 삼고 있으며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열정과 애정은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박지현의 음악적 미래와 그가 이룬 성취. 박지현은 이번 불후의 명곡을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중요한 이정표를 세웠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감동을 주는 것이 아니라 다른 후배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다. 박지현이 이룬 성취는 그가 단순히 가수로서 성공한 것이 아니라 진정한 예술가로서 음악적 깊이를 더해가고 있다는 증거이다. 그는 앞으로도 자신의 음악적 열정을 바탕으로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준비가 되어 있다. 박지현은 그동안 끊임없이 노력하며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발전시켜왔다. 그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에 그치지 않고 그가 선보인 새로운 시도와 도전들은 음악계에 큰 변화를 일으킬 것이다. 박지현의 무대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달하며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박지현의 이번 무대는 그가 음악적 여정에서 한 단계 더 성장한 순간이었다. 그는 이번 공연을 통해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예술가로서의 자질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박지현은 나훈아 선배의 영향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음악적 길을 걸어가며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가 보여준 예술적 깊이와 진정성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그의 음악적 도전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